Oh yeah. Imagine if I never messed up. Imagine if we never even broke up. Imagine if I had the power to control the voices in my head and I could tell them all to shut the fuck up. Yeah. Imagine if I never told a lie. Imagine if I knew how to always get it right. Imagine if I wasn't such a coward and I had to.
안녕! 오늘은 정말 휘뚜루마뚜루 돌려입기 좋은 아우터 다섯 가지 딱 추려서 가지고 왔어요. 딱 다섯 가지. 근데 다섯 가지 다 너무 예뻐요. 정말 심플한데 고급스러운 꾸안꾸 느낌까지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우터만 야무지게 가져왔어요. 거기다가 정말 예쁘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까지 가져와 봤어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이 던스트 제품이에요. 이거는 딱 보자마자 이 금장 단추에 딱 눈길이 가는 뭔가 프렌치한 감성이 느껴지는 그런 자켓이에요. 이거는 울마크 컴퍼니에서 인정한 부클 울 혼방 소재를 사용한 제품이에요. 이 아우터의 특징은 이 원단과 어우러지는 이 정교한 이런 고급스러운 테이프 장식이에요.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밋밋하지 않고 되게 프렌치하고 고급스러운 꾸안꾸 느낌을 연출하기에 딱 좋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딱 눈길이 가는 게 되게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이 세련된 골드 버튼. 그래서 입었을 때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근데 뭔가 되게 심플해. 디자인이 되게 심플해가지고 저는 입었을 때 너무 예뻤어요. 치마, 뭐 바지, 그리고 뭐 청바지 입어도 예쁘고 슬랙스 입어도 예쁘고 그냥 뭐 패턴이 있는 하의 그런 거 입어도 예쁘고 그냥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이 자켓은 때에 따라서 캐주얼하게 착용하기도 하고 좀 포멀하고 고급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래서 청바지 입었을 때는 약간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슬랙스나 약간 패턴이 있는 좀 차분한 느낌의 스커트 입었을 때는 하객룩을 연출하기에 딱 좋아요. 그래서 여기 주머니도 있고요. 부클 울 혼방 소재라서 되게 따뜻하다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뭔가 도톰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게 여기 소매 단추가 있어요. 소매 단추. 격식 있는 것 같으면서도 이 심플한 요런 디자인 때문에, 이 round neck 때문에 되게 뭔가 캐주얼하고 꾸안꾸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이 던스트 셔츠에다가 매치를 해줬는데 이 던스트 셔츠가 정말 말해 뭐해. 좀 깜짝 놀랐어요. 저 던스트 셔츠는 원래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소재감은 처음 입어봤거든요. 그냥 던스트가 셔츠 맛집이구나 다시 한번 느꼈고, 이건 진짜 너무 예뻐요. 하나쯤 있으면 진짜 잘 입으실 거예요. 이렇게 코트나 자켓 안에 매치해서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단추를 잠그면 단추가 여기에 딱 숨겨져요. 그래서 더 깔끔해요. 핏도 너무 예쁘고 되게 여리여리해 보여요. 그래서 이런 셔츠랑 매치했을 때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냥 티에 입어도 되고 이렇게 셔츠에 매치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우터입니다.
이거는 던스트 롱코트인데 이거 완전 롱이거든요. 근데 제가 롱코트를 완전 좋아해요. 그래서 길 거면 완전 긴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정말 역대급으로 깁니다. 역대급으로 길어요. 그리고 어깨도 되게 넓게 나왔는데 이렇게 핏이 예쁠 수가 없어요. 그냥 소두되는 코트? 롱한 기장감에 비해서 정말 숏한 세련된 무드에 정말 짧은 tailored 카라가 사용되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걸 입었을 때 좋았던 게 이게 어깨가 살짝 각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카라가 짧아가지고 이 목이 짧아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목도 길어 보이고 그래서 얼굴도 작아 보여요. 그리고 버튼은 딱 세 개 있어요. 세 개. 세 개 있습니다. 약간 세미 오버핏의 울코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이게 캐시미어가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원단이에요. 그리고 이 코트가 되게 특이했던 게 이 금속으로 된 걸고리가 있어요. 요거? 요게 있거든요. 요렇게 걸고리로, 그래서 요걸로 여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는 천연 솥불 단추래요. 그리고 역시나 울마크 컴퍼니 인증을 받은 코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진짜 핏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 진짜 다 가리거든요. 그냥 제 키가 백육십이인데 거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가려요. 근데 이렇게 롱코트에 어깨가 살짝 잡혀있는데 부해 보이지 않는 느낌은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안에 어떤 걸 껴입어도 부해 보이지가 않아요. 저는 여기다가 안에 요 낫띵리튼 니트를 입어줬거든요. 근데 이게 살짝 박시해요. 이거를 딱 안에다가 입고 뭔가 여리여리한 그런 핏을 딱 만들어준 다음에 살짝 연청 느낌이 드는 바지를 딱 입어주니까 그냥 완전 뭔가 꾸안꾸 느낌의 정석, 정말 꾸안꾸 느낌의 정석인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코트예요. 평소에 오버핏 좋아하고 좀 어깨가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좋아할 그런 코트. 가장 베이직, 가장 기본인 블랙에다가 딱 청바지를 매치해주니까 정말 예뻐요. 짜잔! 그리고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엔오르입니다. 엔오르. 이거는 그냥 보자마자 너무 예뻐. 그냥 시선 강탈. 하나 있으면 정말 잘 입어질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고 그런 색감, 그런 포인트들. 이런 게 뭔가 입을 옷 없을 때 하나 탁 걸치면은 포인트가 되거든요. 이게 루즈한 실루엣으로 떨어지는 블루종 울 자켓이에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요렇게 밴딩이 있어요. 밴딩. 왜 블루종인지 알겠죠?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그냥 자켓, 그냥 뭔가 코트 같은 느낌인데 뒤에서 보면 블루종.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편해요. 그리고 겨울에 막 껴입었을 때 그래서 뭔가 불편하지도 않고 뭔가 여유감 있게 착용하기 좋은 그런 아우터라는 느낌이 들었고, 그래서 캐주얼한 느낌도 들고 뭔가 포멀한 느낌도 드는 그런 자켓입니다. 이 단추를 보시면은 굉장히 앤티크한 느낌이 들어요. 완전 빈티지한 느낌 들고, 여기다가 저는 바지를 입어줬지만 치마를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고 완전 여성스러운 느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나는 여성스러운 느낌보다는 좀 포멀한 느낌 내고 싶다 하면은 저처럼 바지에 입어도 되고, 소매는 아예 이렇게 배색 turn up 돼가지고 나왔어요. 이 원단은 알파카 혼방이라 가지고 되게 가벼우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리고 이게 니트 조직으로 짜여진 원단의 소재라 가지고 소재만 봐도 되게 특이하고 뭔가 유니크한 느낌이 드는 자켓입니다. 요거는 프리 사이즈인데 입었을 때 좀 여유 있게 떨어지고 그렇다고 너무 부해 보이는 느낌은 아니고 살짝 여기 어깨 쪽에서 살짝 아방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나는 너무 착 핏되는 뭔가 어깨가 잡혀있는 느낌의 자켓이 싫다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너무 고급스러워요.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냥 입자마자 얼굴이 확 화사해지는 그런 자켓입니다. 그 다음은 딱 들자마자 얼굴이 확 화사해져 버리는 요 낫띵리튼의 single breast 디자인의 베이직한 시어링 롱코트예요. 요 시어링 롱코트는 reversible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겉에는 되게 소프트한 촉감의 시어링 원단이고 안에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터치감의 스웨이드가 있어요. 그래서 two-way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two-way로. 저는 요렇게 착용을 해줬는데 이렇게 뒤집어서도 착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 옷으로 두 가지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거죠. 이게 fake 시어링 원단이라 가지고 입었을 때 무게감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정말 따뜻해요. 이거는 따뜻하지 않을 수가 없어. 겉에 시어링 원단이 엄청 부드럽거든요. 되게 도톰해요. 근데 안에는 되게 부드러운 터치감의 스웨이드잖아요. 그래서 몸에 닿는 느낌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뭔가 바람이 들어올 공간이 없는 거죠. 엄청 따뜻해요. 여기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단추를 잠그고 있으면 진짜 세상 따뜻. 나중에 뭐 이너를 좀 껴입으면 패딩 저리 가라일 것 같은 느낌? 살짝 오버사이즈 감이라 가지고 다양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핏되지 않고 오버핏이라서 오히려 정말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거죠. 이게 뒤집어서 입는 거잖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나중에 뒤집어서 입을 때는 얘를 이렇게 해서 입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스웨이드 면으로 입을 때는 팔도 이렇게 꺼내고, 그리고 주머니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안에서 당겨서 넣어주면은 완전 말끔하게 잘 만들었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스웨이드 느낌의 코트로도 입을 수 있어요. 살짝 떨어지는 드랍 숄더라 가지고 안에 뭔가를 껴입기도 좋았고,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사랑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스냅 버튼은 총 다섯 개가 있고요. 이렇게 염해가지고 잠궈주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요거는 저처럼 뭐 부츠에 신어도 되고 좀 격식 있게 예쁘게 차려입었을 때 입어도 되고, 나중에 엄청 추워지면은 기모 배기 팬츠 입고 어그부츠 신어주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퍼자켓 비슷한 느낌이 들면서 퍼자켓을 도전하고 싶은데 도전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이걸로 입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실루엣이 살짝 안에서 잡혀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뭔가 부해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요 낫띵리튼의 미니멀한 발마칸 디자인의 belted 코트예요. Belted 코트. 이제 겨울에 벨트 있는 코트 하나쯤은 필수잖아요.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도톰해요. 완전 도톰해요. 도톰한 lambswool 백 퍼센트 원사로 여기 보시면 고밀도 트윌 안감으로 보온성에 굉장히 탁월한 그런 코트예요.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벨트가 있는 게 포인트예요. 굉장히 오버핏이에요. 완전 오버핏. 그래서 저는 이 오픈 프로덕트 티가 이게 되게 도톰하고 짱짱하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요거를 입고 여기다가 요 엔오르 이 볼레로 니트 요거를 껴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낑기고 뭔가 답답하다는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겨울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니트를 레이어드해서 많이 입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니트를 껴입었는데 코트가 뭔가 꽉 껴가지고 좀 낑기는 느낌이 드는 걸 싫어하는데 요거는 진짜 편했어요. 암홀 부분 자체도 통이 넓게 나오고 전체적으로 핏이 되게 오버핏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한 가지 꿀팁은 제가 그 안에다가 요 엔오르 요 니트 볼레로 가디건 같은 걸 입어줬잖아요. 이렇게 겨울에 코트 안에다가 뭘 막 껴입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껴입을 수는 없어요. 특히 부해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 느낌이 싫어서 안 껴입는데 이거는 진짜 딱 겨울에 팔 껴가지고 등 살짝 따뜻하고 여기 앞에는 딱 비어있잖아요. 팔 쪽에만 이렇게 니트가 잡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해 보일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요런 니트 볼레로 가디건 하나 있으면 완전 잘 입으실 거예요. 강추! 그래서 요렇게 니트에 껴입었을 때도 이 아우터 자체가 정말 편안했고 불편하다는 느낌이 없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되게 도톰하고 엄청 따뜻해요. 그리고 기장감도 되게 적당한 롱코트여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딱 다섯 가지 아우터 추려가지고 가져와 봤어요. 롱코트, 숏코트 중에서도 정말 추리고 추려가지고 정말 기본템으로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에요. 그리고 코디한 아이템들도 제가 딱 기본템 느낌으로 가져와 봤거든요. 제가 오늘 코디한 착장대로 입어보셔도 좋고 여기서 몇 가지 기본템들만 참고해서 입으셔도 좋은데 제가 왜 이거를 기본템 이너로 추천해드렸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